그분들 다 미남이야. 사실은 다 미남분들. 올려. <laughs> 지금. 얘가 팁이 좀 두껍네.
아, 운동을 헬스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렇지. 아.
네, 촬영 왔어요.
들어와.
아, 이번에 당구인의 삶이라고 형이 그냥 평소대로 사는 거 모습 보여주시면 돼요.
아이고, 다 찍네. 그래. 앉아, 앉아. 아,
그냥 뭐 평소대로 하시면 돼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뭘 하면 되는데?
형의 하루를 찍는 거라서.
내 하루?
네. 그냥 뭐.
근데 별게 없는데 말이야.
뭐 하는 거지?
아니, 이거 찍을 게 없을 건데. 일단은 나가면서 찍자고. 일단 나는 이제 지금 출근을 해야 되고, 가서 그럼 당구장에서 찍을까?
네, 그럼 혹시 하루 스케줄이 어떻게 돼요?
하루 스케줄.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고 당구장 가지. 그다음 당구 치고, 당구 보고, 당구 느끼고, 당구 느끼고.
일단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나가면서. 네.
오케이. 아.
오토바이가 노란색이네요, 특이하게.
이쁘지? 이 뭐랄까, 나의 그 겸손한 마음을, 어? 노란색 후구잖아. 나의 실력은 아직 노란색이다. 이런 느낌으로.
근데 머리는
뒤에는 노란색입니다. 겉모습은 흰색이지만 사실은 노란색이다.
굉장히 겸손하시네요.
그렇지.
말로만 그런 거 아니죠?
전혀요? 전혀 아닌데요? 근데 원래 인터뷰할 때 이렇게 가까이 찍나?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가까이 찍나?
오케이, 그러면 당구장에서 뵙겠습니다.
오케이, 당구장에서 뵙겠습니다. 아, 먼저 와 있었네?
혹시 당구장을 시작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나요?
그 뭐랄까, 데스티니 같은 거랄까. 뭐 어쩔 수 운명을 피해갈 수는 없는 거잖아.
무슨 운명 말하는?
운명, 인연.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당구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그렇지. 어렸을 때부터 나는 컴퓨터 오락을 잘 못해가지고 이거 봐, 너무 아름다운 음악이잖아. 어렸을 때부터 이제 좀 나가 놀길 좋아했지. 아버지가 또 당구 좀 치셔가지고 가가지고 요구르트 얻어 먹으면서 이제 요구르트도 마세이로다가 꽂아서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의 길은 이거구나. 당구장을 해야겠다. 느꼈지.
아, 그럼 아버지도 약간 당구에 재능이 있으신 마세이로.
그렇지. 우리 아버지 마세이로?
요구르트를 마세이로 꽂으셨다고 방금 <laughs> 하셨잖아요.
맞아. 맞아. 우리 아버지가 마세이로. 그랬어. 우리 아버지 그런 사람이야.
훌륭한 아버님을 두셨네요.
그렇지. 조기 교육이 있잖아. 조기 교육. 그냥 어렸을 때부터 당구장에서 요구르트를 마사이로 찍어서 마시면서 당구를 어떻게 치는지 쫙 보다가 아, 저거 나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다니기 시작했지. 중학교 때 이미 나는 중학교 3학년 때 이 중대라 그러지. 중대 3쿠션 150 정도는 쳤어.
오.
응.
그때 그러면 당구는 독학으로 배우신 거예요?
그렇지. 지금도 당구가 재밌는 게 뭐냐면 물론 선수들도 잘 치지만 숨어 있는 고수들이 굉장히 많아. 예를 들면은 무림 고수들처럼 중원에 이제 고수들이 딱 있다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지. 그래서 당구의 세계가 굉장히 오묘하달까?
그러면 보통 오픈하시면은 뭐부터 하세요?
오픈하면은 뭐 이렇게 정리 좀 하고 볼도 좀 키고 열선도 올려놓고 밥 먹고. 밥 먹었어?
아, 네, 저는 먹고 왔어요.
밥 먹었다고?
네.
나도 안 먹었는데? 어이씨, 혼자 먹고 난리. 난 밥 먹어야 되는데. 밥 먹고 일과를 시작하는 거지. 일과를.
근데 혹시 밥 드신 거 아니에요?
말 심한? 이거 확.
<laughs> 잠깐만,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밥을 안 드시고 온 거죠? 네, 아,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그렇지. 누가 봐도 안 먹었잖아.
어, 누가 본 거?
누가 봐도 안 먹었잖아.
누가 본 거죠, 그걸?
안 가르쳐줘. 밥 먹는 것까지 찍어.
일상을 담는 거라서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빨간 공, 흰 공. 짜란. 기가 막히다.
근데 밥을 드실 때 젓가락을 찍어서 드시는, 특이하게 드시네요. 군대 어디 다녀오셨어요?
근데?
밥을 특이하게 드셔가지고.
근데 공 나오는데?
공익이요? 근데 어? 혹시 지금 마세이 연습하시?
이것도 나무잖아. 길다란 나무. 길다란 나무.
지금 우참하신 본인이 웃긴 거 아니죠, 이거 하면서?
아! 길다란 나무잖아.
평소에도 이렇게
이도류잖아, 이도류.
이도류 당구 큐대는 하나인데 공익을 나오셨다고 했는데 대공은 아니시죠?
비밀이요.
맛있어요?
맛있지.
근데 보통 옆에 사람이 있으면은 한 입 먹어볼래라고 먹긴 먹긴 했는데.
아니, 밥 먹었다며. 밥 먹었다며. 아이, 너 밥 한 공기 평균 에버 몇 나와?
네?
밥 한 공기 평균 에버가 몇이냐고, 몇 숟가락에 먹냐고.
그걸 왜 세면서.
그거 평균을 안 냈어? 이거 그 평균을 내야지. 사기 점수 소리 듣. 야, 이거 뭐야?
근데 밥통이랑 소스통 같은 거를 엄청 정리정돈을 잘 하시고 드시네요.
이거?
네, 나란히 세워 드셨는데?
이거? 최소 10개짜리.
네?
5개에서 10개짜리. 실수만 없으면.
소스 두 개인데 뭐가 다섯?
땅땅, 땅땅, 땅땅. 뭐랐죠? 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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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그럼 보통 이제 밥 드시고 나면 어떤 거 하세요?
밥 먹고 치우고 운동하고.
운동이요?
그럼. 야씨,
운동하면 몸이 아닌 것 같.
운동은 필수야. 요즘 사회인한테 뭐가 필수야? 운동이 필수야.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운동이 맞.
아이, 있어봐. 아, 운동을 해볼까? 오늘은 어떤 놈으로 오늘은 좀 왔으니까 빡세게 하는 거 보여줄게.
빡세게.
얘가 팁이 좀 두껍네. 응.
아, 운동을 헬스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렇지. 얘가 좀 팁이 두꺼워.
지금 뭘 하시려고?
아.
스쿼트랑 역도를. 이거 운동 되는 거 맞나요?
조용히 해. 아, 팁 두꺼운 놈. 아. 야, 이놈이, 와. 어우, 아, 이제 몸이 좀 풀리네. 죽여다. 와.
근데 운동을 1분도 안 하신 것 같은데.
조용.
그럼 혹시 운동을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운동을 하는 이유?
네.
봐봐. 모든 운동선수들이 그렇겠지만 내가 운동선수라는 건 아니고 루틴이 있어야 된다. 뭔 얘기인지 알아? 스트로크를 할 때요. 어떻게 잡아서 해? 이렇게 쫙 잡아서 하잖아. 그러니까 이걸 당겨야 되는 거야, 이거를. 봤어? 이거야. 그리고 어떻게 해? 자세 잡을 때 어떻게 다리를, 어? 약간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그지? 허리랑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당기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게. 알겠어? 이게 바로 운동선수 같이 루틴을 만드는 거야. 알아들어?
아, 참. 별걸 다 찍어. 어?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아니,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머리가 많이 눌려가지고 단장을 해야지. 서비스업이잖아, 그래도. 어?
하나하나 똑같은 것 같은데.
조용.
길거리 다니실 때 알아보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있어, 있어. 많이 있으셔. 가끔 사진도 찍어드리지.
아, 하긴 워낙 특이하게 생기셔가지고.
조용. 오늘따라 시끄러워.
누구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으시죠? 댓글 보니까 그런 반응이.
아, 맞아. 맞아. 초롱이님? 그리고 뭐, 매직방님? 아, 누구 있었는데?
구제요?
아, 맞아. 구재영님?
제가 봤을 때 다 체중이 좀 나가시는 분들이.
어이가 없네. 어? 어이가 없어? 그분들 다 미남이야. 사실은 다 미남분들. 올려. <laughs> 지금. 어?
밑에는 누구를 봐도 구분이 안 될 것 같긴. 알겠습니다. 예.
응.
꾸미는 건 다 끝나신 건가요?
그럼 이 정도면 뭐 빈틈없지. 이게 최신 유행 머리 스타일이라고.
그럼 혹시 실례되는 질문일 수 있는데 좀 물어봐도 될까요?
뭔데?
죄송한데 얼굴이 왜 그러세요?
뭐?
얼굴이 왜 그러세요?
얼굴이 뭐?
얼굴이 왜 그러시냐고요?
얼굴이?